예, 반갑습니다. 2부 3단원 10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내쉬면서 나온 기체인 이산화탄소 기체는요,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식물에게 흡수가 됩니다. 식물은 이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광합성을 합니다. 이 광합성을 통해 이산화탄소는 탄소화합물이라는 형태로 변환이 됩니다. 이산화탄소에 있는 탄소를 탄소화합물로 변환을 시킨 것이죠. 자, 이 탄소화합물을 우리는 다시 음식이나 과일로 이렇게 섭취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내어놓은 탄소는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면서 탄소가 계속 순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이런 탄소의 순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것입니다. 자, 육지랑 바다가 있는데 저 지구 내부 깊숙한 곳에 있는 탄소들은 어떻게 나오냐 하면 바로 화산 폭발 같은 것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화산이 폭발하면 굉장한 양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육지에 살아가는 생물이 호흡을 하면서 나오기도 하고, 또는 지금 현재 우리가 화석연료라는 탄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태우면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화산 폭발, 호흡, 화석연료로 인해 지권에 있던 탄소들이 기권으로 이동을 한 것이죠. 자, 이런 이산화탄소들은 어떻게 이용이 되냐 하면 그대로 바닷물에 녹으면서 탄산이온이 되기도 하고, 이 탄산이온은 육지로 스며들면서 탄산염암이라는 탄소로 이루어진 암석이 되기도 합니다. 즉 탄소로 이루어진 돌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그대로 기권에 떠다니는 이산화탄소는 광합성을 통해 살아가는데 이용되기도 합니다. 육지에 살던 식물이나 동물이 죽어서 그 사체가 썩어서 육지로 스며들게 되면 우리 생물은 모두 탄소 화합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사체들이 분해가 되어서 땅에 흡수가 되면 그것이 그대로 화석 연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먼 옛날 묻혀서 썩어서 동물의 사체가 화석 연료가 된 것을 우리가 현재 다시 쓰고 있는 것이죠. 이를 보듯이 탄소는 역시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을 계속 순환을 하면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지구 시스템의 물질과 에너지가 끝없이 순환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물질로는 바로 물과 그리고 탄소가 순환하는 것을 알아봤고, 이것들이 에너지를 통해서 순환하는 것을 알아봤죠. 자, 이것은 지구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순환을 나타낸 것인데, 물의 순환, 해수의 순환, 암석의 순환, 이런 다양한 순환이 지구 시스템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순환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 중 대부분이 바로 태양 에너지에 해당하고 그 외에 달의 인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조력 에너지, 지구 내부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인 지구 내부 에너지 등이 이런 물질들의 순환과 함께 지구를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입니다.